이제 시합을 한번 해봐야지, 그지?
오케이.
Nice go!
야, 변화구 던져, 와.
잘한다, 잘한다.
저건 못 치겠는데?
와!
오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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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와! 일어, 일어! 와우!
아, 이제 투수의 마음을 알겠다, 이제.
사인 낼 때만 몰랐지.
아, 시즌 때 못 해본 거 여기서 해보네.
초등학교 이후 투수 올라오는 거 처음 본다, 지금.
와.
그림이다, 그림.
진짜 이쁘다.
진짜 힐링 된다.
분위기는 좋다. 어.
아, 근데 진짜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고요함이 있다.
와, 해가 진짜 크게 보인다.
즐겨봐 E채널.